안녕하세요. 아유르베다 의사의 웰네스 스튜디오 슈리베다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월간 비건과 슈리베다가 함께하는 건강 프로젝트 칠월의 주제는 바로 성인병의 예방과 치유입니다. 자, 칠월 주제에 맞는 아이템 선정은 바로 미국의 채식을 기반으로 한 영양학에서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여섯 가지 아이템입니다. G-봄스라고 해서 첫 번째 G는 greens, 녹색 채소를 의미하고요. 두 번째 B, beans는 콩들. 오늘 아이템으로, 레시피 아이템으로 선정한 것이 바로 이 콩국수예요. 콩국수에 사용할 병아리 콩을 한번 준비해 봤고요. 그 다음에 O는 바로 어니언, 양파. 그 다음에 M은 머쉬룸, 버섯들. 다시 B는 베리 종류의 과일들, 뭐 산딸기나 블루베리 같은. 그리고 S는 마지막으로 씨앗 종류, 요새 많이들 드시는 뭐 치아씨나 아마씨 같은 그런 씨앗 종류를 의미하는데요. 바로 이 여섯 가지 G-봄스가 성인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런 아이템들로 식단을 꾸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월간 비건 칠월호 거기 아유르베다 의사의 건강 이야기에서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하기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슈리베다 더 키친에서는 여름철에 맞는 냉콩국수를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기존의 콩국수와는 조금 다르게 병아리콩으로 만드는 콩국수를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 병아리콩 식감을 조금 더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코코넛 밀크를 함께 사용해 볼 건데요. 생소한 조합에 약간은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두유를 사용하셔서 병아리콩과 함께 조리를 하시면 기존에 드시던 콩국수와 약간 비슷한 맛을 줄 수가 있고요. 병아리콩 대신에 요즘 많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버터빈을 사용하시면 조금 더 부드럽고 단맛을 주는 식감을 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슈리베다 더 키친에서는 역시나 소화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차가운 냉콩국수를 잘 소화시킬 수 있는 생강, 라임, 그리고 고추로 만드는 토핑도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볼 거고요. 면으로 준비한 거는 소화가 가장 쉽고 부드럽게 만들어줄 수 있는 메밀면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레시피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콩국수의 소화를 도와줄 토핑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생강은 잘 씻어서 껍질을 벗겨주고 채를 썰어서 다져주세요. 라임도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서 생강과 마찬가지로 썰어서 다져주세요. 거기에 말린 고추를 조금 넣고 같이 버무려주고 약간의 올리브 오일과 소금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토핑은 잠시 옆에 두고 준비된 메밀면을 먹기 좋게 삶아주세요. 잘 삶아진 면은 찬물에 헹궈주세요.
병아리콩은 캔에서 따 깨끗하게 씻고 블렌더에 콩과 코코넛 밀크, 약간의 소금을 넣고 갈아주세요. 서빙할 접시에 면을 먼저 덜어주고 그 위에 콩국물, 마지막으로 토핑으로 마무리해주세요. 자, 오늘 슈리베다 더 키친에서는 여름철에 잘 어울리는 냉콩국수 레시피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여름철에 한국에서도 많이들 즐기는 냉콩국수. 영양가가 높고 여름철 보양식으로 손색이 없지만 여름철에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는 것, 그리고 콩이 가지고 있는 단백질 함유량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소화하기가 그렇게 쉬운 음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만들어 본 것처럼 생강, 라임과 같은 토핑을 함께 해줌으로써 단백질 소화는 물론 음식을 따뜻하게 속에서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만들어 봤고요. 집에서 만들어 드실 때도 역시 향신료들을 잘 활용하셔서 소화하기 편하게 건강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클릭해 주시고 채널 구독하기도 잊지 마세요. 그럼 건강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